어, 사랑하는 우리 열린광성의 식구 여러분, 오늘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가 내, 내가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인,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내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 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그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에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에 어둡게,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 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열린광성 식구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열 가지 이집트에 가해진 그 열 가지 재앙 가운데 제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 재앙입니다. 메뚜기 재앙. 어, 우박으로 인하여 아직 다 손상당하지 않고 남아있던 어, 애굽 나라의 모든 지역에 메뚜기가 어, 모든 나무를 먹게 되리라. 어마어마한 재앙이 우박 재앙에 이어서 메뚜기 재앙이 이집트를 전역을 덮게 되었고, 이집트를 완전히 이, 이, 피해를 입힌 후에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서풍을 불게 하셔서 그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고 다 사라지게 하시는 놀라운 그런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한두 가지 재앙도 아닌 열 가지 재앙이나 되는 많은 재앙을 이렇게 이집트 나라에 가하셔서 무엇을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하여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이고 무엇을 교훈하시기 위함이신지 오늘 본문 십 장 이 절 말씀이 주목해 볼 만합니다. 주목해 볼 만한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네게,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허성갑 선생님이 번역하신 그 히브리어 직역 성경이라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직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면 조금 어, 뉘앙스가 다릅니다. 그리고 네가 내 아들과 손자들의 귀에 내가 미츠라임 사람들을 어떻게 갖고 놀았는지 또 내 표징들을 그들 안에 어떻게 두었는지를 전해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집트 나라의 열 가지 재앙을 그 표징을 나타내 보여주신 까닭은 내가 미츠라임 사람들을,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을 어떻게 갖고 놀았는지, 세계 최강의, 이 당시 세계 최강 이집트 아닙니까? 애굽 나라를, 그 왕과 신하들과 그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갖고 놀았는지, 갖고 놀았다. 장난감을 갖고 놀듯이 완전히 하나님께서 갖고 놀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 얼마나 전능하신 분이신지, 얼마나 권위 있고 권능이 대단한 분이신지를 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만방에 알리시고, 그래서 그 결과 아들과 손자들의 귀에 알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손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 또 손주가 있으신 분들은 손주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살아계시는지, 전능하신 분이신지, 엄청난 능력을 소유하고 계시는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요 주관자이심을, 인간의 생사화복과 나라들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이시기 위함이다. 그래서 여러분, 열 가지 재앙과 관련된 뭐 애니메이션 영화도 있고요. 또 재미있는 만화책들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성경 관련 동화, 그런 책들이 있어요. 물론 성경 자체를 통해서 어, 배우는 것이 가장 좋겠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열 가지 재앙 이야기, 이 스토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무서운 줄을 알고 하나님 얼마나 위대하시고 권능 있는 분이신지를 모든 애굽의 요술사들과 술객들을 무력화시키시고 애굽의 바로왕을 무력화시키시고 저들의 신하들을 덜덜 떨게 하시는 그런 권능 있는 분이시다. 위대하신 분이시다. 그런 무서운 하나님임을 알게 하기 위하여, 배우게 하기 위해서는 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열 가지 재앙 이야기 있잖아요. 이것들을 반복적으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손주들에게 뭐 영화로든지 애니메이션으로라든지 만화책으로라든지 아니면 성경 동화라든지 성경 자체로라든지 이것들을 계속해서 알게 하고 배우게 하고 읽게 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고 그 앞에 경배할 수 있도록, 그분 앞에 굴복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을 하게 하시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궁극적 관심은요, 신앙 전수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손주들에게 부모의 신앙이, 아무리 부모가 신앙이 좋아도 그 신앙이 당대에 그치면 얼마나 그것이 불행합니까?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대대손손, 자자손손 그 신앙의 유산이 계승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신구약에 걸쳐진 일관된 관심사요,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생판 모르는 낯선 우선 사람들 전도하고 직장 동료들도 전도하고 또 지나가는 행인들을 전도하는 것도 물론 소중하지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순위는요, 여러분 가장 긴급한, 가장 절박한 전도 대상 우선순위자는 바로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손주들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의 손주들 가운데 기독교 신앙을 갖추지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못, 어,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의 구원을 위하여, 거듭남을 위하여, 중생을 위하여 여러분의 손주들의 구원과 중생을 위해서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교회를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어린 시절부터 꼭 신앙을 여러분 남겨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교회를 오기도 어렵고 가정 예배를 통해서, 가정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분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중심으로 특별히 출애굽기에 나오는 열 가지 재앙 이야기, 재미도 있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는 재미도 있어요. 어. 레위기나 뭐 이런 율법과 같이 딱딱하고 어렵지도 않고 이 그 내러티브, 이야기체로, 사건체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흥미진진합니다. 구약의 사무엘서와 이 열 가지 재앙 출애굽기 스토리가 성경 전체에서 재미있게 읽혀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녀들에게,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 자녀 손주들에게 이 출애굽기 열 가지 재앙 이야기를 들려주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분의 권능 앞에 순종하고 엎드릴 줄 아는, 그래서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 손들이 바로 여러분들을 통하여 배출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성경 육십육 권 안에 이 출애굽기가 그 중에서도 열 가지 재앙이 성경에 수록된 까닭은 그 위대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이 열 가지 재앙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 얼마나 위대하신지, 강하신 분이신지, 인간의 생사화복과 나라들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고 짐승들의 생사 여탈권까지 갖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무서워할 줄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경외하는 그런 자녀 손들을 우리를 통하여 양육하고 훈련하고 배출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열린광성의 식구들 가운데 아직 자녀들 가운데, 손주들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어둠 가운데 있다면 빛에, 빛으로 오신 주님이 역사해 주시고 감동 감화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꼭 나의 구주 주님으로 영접하게 도와주시고 말씀과 성령에서 거듭나서 주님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가문을 일으키고 세울 수 있도록 온 가정이 구원받는 빌립보 간수와 같은 온 가정이 구원받는 믿음의 가정들 우리 열린광성 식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녀손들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여 흑암에 거하는 하나님께로 버림받는 그런 영혼이 단 한 영혼도 발생하지 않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를 도우시고 권, 권고하시고 감동하셔서 아버지 자녀 손들이 다 구원받는 노아의 가정, 빌립보 간수의 가정, 아브라함의 가정이 꼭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누구보다도 자녀 손들에게 가장 먼저 복음이 전하여지고 구원받고 거듭나는 생명의 역사, 중생의 역사가 주여 우리 열린광성 식구들에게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성령 안에서 승리하십시오.